결정하는 것이 나다.
와! 와! 잠깐만, 어? 야, 잠깐만. 낮, 낮태양인데도 얼티밋으로 변해? 원래 밤태양 아니야, 이거?
결정하는 것
어? 야, 또! 야, 또! 야, 이게 진짜, 이거 봤나, 이거? 야, 이거 오늘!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자, 이번에 이제, 와, 임마, 이게, 예? 밀림나바. 최강의 증거가 된 우리 마왕 밀림나바인데, 진짜 개세다, 이 말이죠. 엄청 세고, 또 엘알이 될 수 있어. 근데 그 엘알로 만든 재화가 공짜다. 어, 요 퀘스트만 하면 차원의 인장 또 백 개 받으니까 이걸로 엘알 가면 되거든요. 오늘 엘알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뽑아야 되겠지? 아, 진짜 잘 안 나와? 잘 안 나온다고요? 한 다음에 마무르가 엘알이 되는 게 맞지 않나? 마무르도 엘알 됐어요. 예, 마무르도 엘알, 밀림나바도 엘알, 둘 다 엘알입니다. 둘 다 엘알. 야, 좀 약간 졸면서 깼어. <laughs> 졸면서. 잠깐만요. 뽑기 볼륨 좀 줄이겠다. 어, 맞습니다. 이제 스토리 다 깨야 돼가지고 조금 잘 안 나와요. 오늘. 마블이 안 보이는데 죽은 건가요? 마블이 있어요. 어, 자, 옆에 잡혀 있습니다. 어, 마블이 갈비뼈 하나 나갈 수 있다. 음, 간만에 기술 보여주시나요? <laughs> 오케이, 잘 돼야지. 잘 돼야지. 왜 또 벌써 기술을 쓸 생각부터 해. 아, 이거 봐라. 아, 좀 뭐가 너무 안 나오는데? 어? 자, 또 우리 언어의 마술사가, 예? 밀림나바야, 나와 봐봐. 어? 나바. 시온이도 어서오시온. <laughs> 자, 일단은 구천사로 바로 한번 봐야 돼. 구천사로 가가지고, 아, 밀림나바야, 나와 봐봐. 나와봐봐. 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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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어, 나바 나와봐. 괜찮잖아. 나바 나. 우리 나바 나와봐. 어? 어허. 예, 오늘 뭐야? 야, 야, 삼백 가는 지금 엘알 자체가 안 나오는데? 엘알 자체가. 시온이도 어서 오시온. 야, 오늘 오늘 뽑기 쎄한데 많이 싸늘하다. 야, 이거 많이 싸늘하다. 이거 뭐냐 지금? 지금 삼백 반천장 가는데 단 하나가 안 나오세요. 자, 그렇지. 오케이. 야, <laughs> 밤태양. 어? 확정 아니가? 야, 밤태양 확정 아니에요? 밤태양? 원래 솔직히 방금 내가 마부라 니 오늘 오늘 한번 운동 한번 할까다가 얘기하려고 또 생각 중이었거든. 바로 떠뿌네. 야, 이건 된 거 맞죠? 어때요, 여러분? 됐지? 어, 오랜만에 형님 뵙겠습니다. 형님 한번 보자. 오랜만에.
결정하는 것
결정하는 거야. 너도.
그래, 이 자식 알겠나? <laughs> 입딜 좀 세게 박힌. <laughs> 확률 반반이에요? 반반이야? 무조건 확정 아니었나? 알비온 따위를 잡기 위해 얼티밋으로 변하시다니요 이러면서. 자, 어, 뭐야? 아, 야, 야! 시온아! 새끼 이거, 아, 씨, 그러고 보니 그렇네. 시온이가 나와도, 아, 아, 픽업이긴 하잖아. 와, 이거 기사대기 한번 올라간다, 진짜, 오늘. 아, 이 새끼. 야, 이거 눈치 개까, 개빠네, 진짜. 그래도 마음이 넓으시네요. 아, 순간, 순간 나도 약간 딱 나올 때 순간 약간, <laughs> 뭔가 하여튼, 그, 좋긴 하더라. 왜, 왜 좋은지 모르겠는데, 뭔가 약간 좋았어. <laughs> 어, 시온이 이제 안녕히 가시온. 어, 가시온. 가시온, 자식아. 밀림 나봐, 나와봐봐봐. 자, 오케이. 그렇지. 어? 야, 이거 마블이가 내 그 텔레파시를 들었네. 이 자식 형이랑 운동 한번 하자니까 갑자기 운동도 겁나게 하기 싫었나 보네. 응? 야, 흐름 바뀌었다. 흐름 완전히 바뀌었어요. 흐름 뚫렸고 들어갑니다. 싹! 자, 이번에는 <laughs> 아까 그 말을 들었나봐.
정상적 못 죽.
알비온 따위 잡는데 얼티밋 형태는 필요 없다 이러면서. 태양이 이 연속. 그렇습니다. 태양이 이 연속. 자, 두 개고. 자, 어우. 자, 한번. 자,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흐름이 바뀌었잖아. 하나도 안 나오다가 흐름이 바뀌었다는데 큰 의미가 있. 큰 의미가. 자, 날씨가 좋잖아, 일단. 거기에 의미가 있다. 어? 거기에. 거기에 의미가. 그죠? 예, 의미가 바뀌고 있, 의미가 또 바뀌고 있네. 자, 날씨도 괜찮아졌고. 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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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우, 저 부탁 좀 하자. 뭐야, 이거. 자, 태양 나왔고요, 태양. 페스티벌보다 더 심한데, 진짜 완전 페스티벌보다 지금 더 안 나와. 태양 잘 떠요, 지금.
결정하는 것이 낫다.
와! 와! 잠깐만, 어? 야, 잠깐만. 나, 나 태양인데도 얼티밋으로 변해? 원래 밤 태양 아니야, 이거? 야, 어, 나온다, 어, 나온다. 와, 세 개! 야, 세 개! 야, 야, 밤 태양, 밤, 아, 나 태양, 야, 야, 시온아, 임마! 시온이 되게, 근데 이거 좀 이쁘긴 하다. 뭐가 좀 오피스룩 이런 거 좋아해요. 오피스룩 좋아하는데, 삼각형, 심, 심지어 삼각형이었고. 야, 이게, 이게, 야, 내가 풀카운터로 그 뚫어 뿌는 거랑 비슷한 느낌 아니야? 나 태양인데 얼티밋 나오게 하는 방법. 요거로 썸네일 가자. <laughs> 야, 이거, 야, 이게 된다고? 이게 되는데? 이게 되는데? 자, 세 발이라서 이거 나옵니다. 오늘 한번 나옵니다. 아, 두 발이나 남았다. 두 개 밀림인가요? 그렇죠. 두 개가 다 밀립니다. 야, <laughs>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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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씨. 야, 세 보인다, 세 보인다, 세 보여. 와, 겁나 잘 칠 것 같아. 칼 봐봐. 이게 막 둥둥 날아다니면서 그대로 대가리한테 쪼으면 그냥 쪼개지는 그런 느낌? 자, 한 발 더 남았는데요. 자, 요번에, 자, 요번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이거 한 번 더 나옵니다. 우리 에스카 형이, 와, 야, 골고루 나오긴 했다. 골고루, 골고루 나왔다. 마루. 그래, 어쨌든, 야, 야, 요렇게. 아, 바로 이런 거거든요. 바로 이 순간 아니겠습니까? 이 게임을 하는 그 가장 짜릿한 순간이. 음. 자, 뭐고 또 처맞고 있네. 어? 마부리가 괜찮은 친구야. 내가 또 마부리 오늘 때 때릴 뻔했네, 실수로. <laughs> 아이고, 아버지가 인사 한번 하겠다고 하네요. 자, 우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뭐, 뭐 때리고 그런 방송 아니에요. 귀여워 함께하는 그런 방송. 자, 계속해서 갑니다. 아, <laughs> 아, 더루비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밀림나봐야 오늘 구스형 너 아님 안 되나봐. 와, <laughs> 야, 라인 좋았다. 너 아니면 안 되나봐. 아, 그렇죠. 시온이는 아니야. 난 오늘 무조건 우리 나바다. 너 아니면 안 되나봐. <laughs> 야, 드립 좋다. 어. 자, 육백 천장에서 한 번 더 뜨면서, 아, 아, 저, 저, 확정이지. 내가 무슨 소리 하는 지금. 야, 이제 약간 혼미, 혼미해져 버렸잖아. <laughs> 육백 천장에서 한 번 더 떠라 이러고. 자, 받고요. 나, 자, 이 레벨 들어가고 있고 한 번 더 갈게요. 어. <laughs> 자, 아빠 무릎에 누워있어. 아빠 무릎에 가지고 잘 도와주라. 키 잘하게 해줘. 자, 우리 루이가 행운의 강아지이기 때문에 브라더 루이, 브라더 루이, 루이, 루이이기 때문에 행운이 가다. 눈 반짝거렸고 날씨도 괜찮고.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귀엽나요? 어, 귀엽죠? 귀엽죠? 음. 요거는 바로 스킵 한번 가고. 자, 우리 브라더 루이 뽑기 한번 부탁한다. 부탁 한번 엄청 가! 와! 야, 오늘! 야, 이거 또 낮인데 ultimate 나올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때까지 낮에 태양 때문에 약간, 아, 오히려 애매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픽업은 좀 잘 안 뜨는 거 있지 않나요? 보통 두 개고 막 이래도. 근데 낮 태양에도 ultimate 형이 나올 수 있다. 이걸 우리가 확인해 버렸다. 자, 태양의 신.
결정하는 거다.
어! 야, 또! 야, 또!
야, 이게 진짜 이거 봤나 이거? 야, 이거 오늘, 야, 오늘 영상 하이라이트 아니야 이거? 낮인데, 낮인데 밤태양이 아니고 낮태양인데 얼티밋 형이 와, 와, 자, 와, 오케이. 야, 이게 얼티밋 형이야. 우리 형이 해버려야 되네. 우리 형이. 자, 크라운님 배지당 구찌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되네요. 어, 비록 밤, 그, 얼티밋 형이라서 한 발이긴 해. 한 발이 중요한 게 아니지. 한 발이 픽업 확정이라는 게 중요한 거지, 그지? 이러면 삼 렙. 삼, 와, 야. 오케이, 괜찮은데? <laughs> 야, 저, 어, 밤태양 한번 더 뜨는 줄 알았다. <laughs> 자, 태양과 팀가 내기 마시나 최대 단계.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자, 우리 브라더 루이가 제 무릎 위에 앉아 있거든요. 어? 엄청난 행운을 또 주네. 우리 브라더 루이. 세, 뭐, 야, 방금 저 뭐, 뭔데? 왜 세 개고? 야, 이거 뭔데? 야, 오케이, 잠깐만. 역시 구천사 나온다. 그래, 구천사야. 야, 갑자기 왜 세 개인데? 내가, 야, 기대를 안 하고 있다 깜짝 놀라네. 와, 오늘 시작은 개 썩었었는데, 브라더, 브라더 루이, 루이, 루이 때문이다, 이거는. 우리 루이의 버프다. 아, 자, 어, 그래요. 슈, 슈나, 아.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 뭐? <laughs> 야! 잘 나오는데? 어? 어? 슈! 와, 사렙이가, 사렙? <laughs> 야! 야, 나무까지 들고 질질거리고 먼저 스킵 해보고. 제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laughs> 나바가 구스님 좋아하나봐. 와, 오늘도 드림 계속 나오네. 어? 아유, 이게, 어, 그니까, 그, 뭐, 이성으로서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이 아저씨가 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줄 것 같고, 어? 이 아저씨 요즘 좀 잘 나가거든. 그러니까 좀, 아저씨가 좀, 어? 친구 아빠인데, 친구 아빠로서 좀 잘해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좋아하긴 하나봐. 나바가 구생을 좋아하나봐. 오케이? 자. 아, 이제 코인으로 교환해서 full up 가능하다고? 아, 그렇긴 하겠네. 어, 그렇긴 하겠네. 아, 이미 그 full up 확정이야, 그러면. 오케이. 오, 야, 잠깐만, 야. <laughs> 야, 오늘 이거, 이게 오늘 영상 썸네일이다, 알겠나? 어? 낮태양에 나타난 얼티밋 형. 오케이? 야, 이거, 잠깐만, 우리 형 목소리 한번 들어보자. 목소리에 따라 다르거든.
정상적으로 죽습니다.
아, 이거는 나태양이다. 아, 나빠전이다. 아, 아. 아, 이거는, 아, 오케이. <laughs> 요거는, 오, 그럼 세 발이야, 또 세 발! 세 발! <laughs> 와! 당신 구스형 아니지? 이러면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실은 내가, 내가 아직도 구스로 보냐! <laughs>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야, 우리 마블이 한번, 제가 보, 한번 또 보여드리자. 마블이. 마블이가 오늘 저, 잡혀 있는데, 오늘 안 때려야 되겠어요. 정말 착해. 정말 착해. 어? 자, 오케이. 와우! 밀림, 뭐, 아, 이거는 우리 옛날 밀림나봐. 코인으로서 좋아요. 코인으로서. 자. 자, 우리 지스마일. 아이고, 머리 깎고 와서 늦었습니다. 아하, 이게 무슨 일이고. 예, 이제 좀 마음이 좀 씁쓸하겠지만은, 지금 아까 우리, 우리 제자도, 제자도 얼마 전에 군대 갔거든. 아까 들어왔었다고. 아까 들어왔는데, 아, 할만하다, 할만하다고 또 하니까, 음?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우리가 또, 어, 또 핸드폰 할 수 있잖아요, 요즘은. 생방 들어왔더라고. 아까 군인인데, 군인이 이 시간에 생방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대다. 그럼 마음 편하게. 자, 이번에 한 번 더! 오케이. 어, 아니요. 아, 여름류드. 오케이, 여름류드 괜찮다. 여름류드. 내가 프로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구생 몇 개 뽑았노? 아, 지금 비싸게 올해까지 왔죠. 올해. 올해까지 왔고. 아, 사렙, 사렙. 사렙인데 확장하면 오렙이고, 코인 교환하면 육렙 간다. 이 말이죠. <laughs> 예쁘긴 해, 나오네. <laughs> 순간, 순간. 순간 약간 기분이 좋았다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된다. 어, 좀 그런 느낌 있어요. 나도 그 눈호강 그런 거 있잖아요. 눈호강을 순간 시켜주니까 순간적으로 정신을 못 차리는 거지 사람이. 근데 아, 이게 아니지 막 이렇게 되고. 자, 좀 나와주시고요. 음, 지금 사렙이에요. 사, 사렙일 거야. 사렙이고 천장해야 오렙이야. 천장해야. 아, 아닌가? 잠깐만 중간 점검 할게요. 중간 점검 한번 할게요. 뭐 밤태양이야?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밤태양이야? 밤태양? 야, 진짜 이거는 거짓말이라. 우리 루이가, 예? 제 행운의 강아지거든요? 행운의 강아지? 제 루이가 제 무릎에 계속 앉아 있었는데, 진짜 내가 진짜 우리 루이랑 같이 살게 되면서 진짜 뭐가 진짜 계속 잘 돼, 일이 진짜.
결정하는 것이
개... <laughs> 야, 고맙다. 루이 고마워요. 아. 야, 아, 야, 인지마. 와. <laughs> 음, 고맙다. 아, <laughs> 아, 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어. 자, 무릎 위에 올라오세요. 어, 아, 아. 아, 진짜? 지금 또 뭐, 오케이! 시온도 반갑다, 지금은. 지금은 이제 시온도 반가워, 내가. 시온도. 시온도. 어? 시온도. 어,
나의 마법이다. 안 좋은 거 나와라.
어? 시온도 반갑다니까 진짜 지금 내가. 자, 지금 지스마일 제보로 의하면 지금 유출이 떴는데 다음 캐릭터가 시그루드라고 합니다. 예, 이게 뭐, 뭐 확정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유출이 있다고 하네요.
어, 쉬운 가시가시다, 가시.
시그루드다.
나무 몽둥이다.
그러면은 시그루드가 나왔다. 하여간에 지금 마신 인간 싸움에서 갑자기 불명, 이제 근데 시그루드는 마신이기도 하니까. 음. 근데 어쨌든 불명덱이 지금 이제 다시 강세로 올라올 때요. 어. 불명덱이 강세로 치고 올라오지 않을까. 마신덱 인간덱 너희끼리 싸우지 말고 내가 찌밥으로 보이나 이러면서 갖다 주 때릴 것 같거든요.
졌어.
그래서 아, 졌구나. 어, 스킵할게. <laughs> 어, 제가 보기에는 마신덱 인간덱을 불명덱이 한번 압도하는 시대가 오지 않아. 음.
졌어.
그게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 어, 그 메타가.
졌어, 이건.
아, 졌구나. 어, <laughs> 잘 보네. 오케이. 어, 시그루드 나오면 마신덱이 들어갈 수도 있고 불명덱이 들어갈 수도. 내가 봤을 때 그건 알 수 없어. 어.
졌어.
아, 졌구나. <laughs> 졌구나. 고맙다. 졌으면 졌다고 알려주라. 와, 스마트 안경 쓰니까 잘생겼다. 아? 아하하, 되게 잘생겨 보이네.
음.
<laughs>
맞아요.
이전에 나온 밀림이랑 다른 건가요? 다른 겁니다. 다른 겁니다. 이전에 밀림이 엘아이 되는 게 아니고 신캐, 신캐 밀림이에요. 이전 밀림이랑 비교 못합니다. 어. 아, 그러게 오늘 얼티밋 형님 몇 번 온 거야 진짜. 어? 제가 또 얼티밋 형이랑 친하지 않습니까? 친분이 남다르다 이 말이지. 아, 필렙 점검한다고 그랬지. <laughs> 계속 보고 있는데 진짜 계속 그냥. 근데 자, 필렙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거 내가 천장은 찍어야지.
루, 디,
요거는 막, 아, 아 잠깐만. 아, 점검해야 되겠다. 어, 시온을 <laughs> 받으시 그걸 생각해야 돼. 생각이 이렇게 없나 이게 지금 완전히 뽕맛에 취해가지고 해롱해롱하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필렙 거봐.
해롱해롱 좀 봐.
내 말 맞지? 사렙 맞지?
육렙인데?
사렙이라니까. 사렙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까지 막 방심할 때는 아니야.
육렙이기, 육렙이기 때문에 해야 돼.
하하, 사렙이라도 괜찮아요.
아하, 사렙이라도 괜찮아.
왜냐하면 생각해봐봐. 어, 지금 천장에서 오렙 대제, 그리고 코인 좀 교환해가지고 육 렙 가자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스킵 보고 육백 다이에서 밀림 다섯 개 줬나요? 와, 저, 저런 분도 있다니. 저런 분도 늘 나타나요. 육백 첫 번째 천장에 밀림 다섯 개라는 얘기 있잖아. 그지? 막 자, 이게 마지막 뽑긴 것 같고요. skip 들어가고요. 아, 오늘 에스카 형이 진짜 저를 살려줬다. 자, 형이 저를 살려주러 오셨고, 요렇게 차크닥 받고요. 받고 어떻게 되느냐. 아, 어, 잠깐만. 타크닥, 타크닥, 타크닥.
크다.
야, 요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full up에 갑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그지? 그지? 자, 밀림나와 full up 갑니다. 아, 좋습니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